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자, 오늘 아가방컴퍼니 조금 브리핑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아가방컴퍼니 관련해서 되게 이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이 조금 많은 것 같은데, 주가가 오늘 또 이제 하락을 했죠. 결과적으로 얘가 여기서 이렇게 횡보를 해. 중요한 게 횡보를 하는데 이 횡보를 하는 동안에 추세 전환에 관련된 시도가 하나도 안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빠지는 게 당연한 거야. 추세 전환에 관련된 시도를 이제 체크를 해봐야 되는 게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캔들이 있겠죠. 캔들. 그쵸? 캔들이라고 하면은 뭐야? 첫 번째가 상승 장악형 캔들이라는 게 있겠죠. 한마디로 얘기해서 얘가 여기서 주가가 하락을 할 때 가장 큰 음봉, 한마디로 이 주가가 하락할 때 이 횡보를 하는 구간에서 가장 큰 음봉이 뭐예요? 요거죠, 요거. 그럼 뭐예요? 얘가 여기서 횡보를 할 때 뭐야? 이 하락을 뒤덮는 장대 양봉이 나와야 돼. 그것도 이 하락이 나왔던 거래량보다 더 많은 거래량을 동반해서 그런 것들을 우리는 상승 장악형이라고 해요. 조금 더 넓게 봐서 일단은 그러한 흐름들이 나왔어야 되는데 안 나왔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뭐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 추세, 말 그대로 5일선이라는 이 단기 추세, 단기 추세가 뭐 보통 5일선, 뭐 11선, 그 다음 게 이제 뭐 생명선이라고 부르는 게 뭐 21선, 뭐 이제 중기 스윙 쪽으로 보는 게 뭐 61선, 장기 121선 이런 식으로 보죠. 근데 우리가 중요한 게 뭐 61선, 121선은 당장 안 본다 치더라도 5일선과 21선까지는 우리가 계속적으로 체크를 해야 돼요. 근데 중요한 게 5일선 어쨌든 간에 계속 하락으로 내려꽂고 있잖아. 그쵸? 추세 전환이 될 거였으면 이 하락이 횡보하는 구간에서 이렇게 하락을 지속될 게 아니라 뭐야? 하락이 멈추고 이렇게 같이 기어야 된다고. 이 기어야 되는 흐름이 안 나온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야? 결과적으로 주가가 이렇게 말 그대로 주봉으로 바뀔 때 하락이 나온 거죠. 그쵸? 왜? 여기가 월화 수목 금이잖아. 그쵸? 그러면 한 주 동안에 그런 흐름이 추세 전환하는 시도가 안 나왔어. 그럼 뭐예요? 월요일부터 그냥 빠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번에도 이렇게 지금 하락을 하고 있죠. 말 그대로 추세 전환 시도가 나와야 되는지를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거를 일봉상으로 막 빠지고 있잖아. 그쵸? 일봉상으로 막 빠지고 있으면 우리가 최소 주봉까지는 체크를 해야 돼. 주봉까지는 체크를 해야 되는데 지금 이거를 주봉으로 딱 보면 어떠한 상황이 와요. 얘가 여기서부터 고점을 찍고 가파르게 하락을 하고 있죠. 가파르게 하락을 하고 있는데 봐봐요. 장대 음봉이 한번 나왔어. 근데 어쨌든 아래 꼬리가 달리면서 양봉은 나왔어. 이런 부분들은 뭐예요? 한번 방어가 된 거예요. 왜? 여기서 어쨌든 간에 아래 꼬리가 달리면서 방어 매수가 들어온 거잖아. 그쵸? 방어 매수가 들어왔으니까 어떻게 돼요? 이 다음 주에 어떻게 돼? 주가가 상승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 고가가 추가적으로 상승으로 튄 거예요. 근데 결과적으로 뭐야? 음봉으로 떨어졌어. 음봉으로 떨어졌다라는 거는 뭡니까? 결과적으로 이 구간의 매물대가 굉장히 강하다는 거지. 그것도 그런 게 뭐야? 주봉상 이 자리가 결과적으로 뭐야? 말 그대로 완전히 고점의 자리잖아요. 이러한 구간대들의 매물대를 소화하고 올렸지만 이 구간의 매물대가 강하니까 빠지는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뭡니까?
이 빠졌던 구간의 하단, 그리고 위에 찍혔던 상단, 이 하단 구간에 딱 찍고 빠지는 거야. 근데 중요한 게 주봉이죠. 주봉인데 여기서 음봉 떨어졌어. 여기서 음봉 떨어졌어. 여기서 음봉 떨어졌어. 중요한 게 뭐예요? 양봉이 한 번도 안 났다는 거야. 그쵸? 양봉이 하나도 안 나왔고 결과적으로 얘가 여기서 아래 꼬리가 달리면서 방어가 되고 아래 꼬리가 달리면서 방어가 되고 그 부분들을 깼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뭐야? 얘가 여기서부터 이 주가를 띄우고 나서 여기서부터 여기를 띄웠을 때는 뭡니까? 여기가 이 양봉 캔들이 이렇게 형성됐다는 거는 시가가 분명히 갭상승을 했다는 거거든. 그러면 장이 시작되기 전부터 돈을 투입을 했던 자리라는 거예요. 시가가 지금 12%잖아. 근데 결과적으로 돈을 투입했던 자리를 한번 밀어버렸단 말이야. 왜? 위에서 한번 일부 차익 실현 때렸으니까. 그럼 뭐예요? 그 전에 돈을 투입했던 자리 어디? 여기. 이 자리까지는 어쩔 수 없이 빠진다는 거예요. 이 자리까지는. 근데 결과적으로 이 자리까지 결국 오늘 왔어요? 안 왔어요? 주봉상. 이 자리까지 왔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제가 지난주부터 계속해서 얘기를 했었죠. 여기 보면은 아가방컴퍼니 5월 24일 날 찍은 영상이에요. 5월 24일 같은 경우는 뭐예요? 말 그대로 지난주 토요일입니다. 금요일에 장 끝나고 찍었겠죠. 그쵸? 여기를 제가 뭐라고 해요? 빠르면 다음 주에 저점이 찍힌다. 돈이 투입된 자리를 주목하라. 그리고 제가 이 5월 24일 날 이제 19분 37초 제가 이때 얘기를 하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들어보세요. 여러분, 다음 주 정도에 주가가 하락을 한다고 쳐요. 다음 주 정도에 주가 하락하면 뭐야? 이 자리에 언저리 오겠어요? 안 오겠어요? 오겠다는 거야. 이거 빠르면 뭡니까? 빠르면 다음 주에 당장 저점이 찍힐 수 있다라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이 자리가 제가 얘기했던 다음 주, 그쵸? 그게 이제 이번 주죠. 찍혔어요. 찍혔어. 그러면 일단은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생각을 해야 돼요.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주봉을 봤을 때 어때요? 월화, 그쵸? 월화를 봤을 때 거래량이 어때요? 지금 완전히 죽었어요. 그죠? 지금 보면은 얘가 여기서 장대음봉 떨어졌던 게 110만 주였단 말이야. 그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또 떨어진 게 90만 주, 여기서 73만 주. 한마디로 여기서도 똑같이 뭐예요? 100만 주 이상 주가가 거래량이 터지면서 밀어버렸어. 그리고 이게 주초 월요일이야. 그럼 오늘 같은 경우도 월요일날 이거 똑같이 뭡니까? 말 그대로 이제 이렇게 100만 주 이상 터지면서 완전히 이제 거래량 음봉 세게 나오면서 밀어버릴 수도 있는데 그렇게까지 완전히 밀어버리지는 않았어요. 어쨌든 간에 왜 이 아래꼬리 십자가 캔들 달리면서 살짝 방어를 했다는 말이야. 근데 이게 빨간색이지만 결과적으로 뭐예요? 종가가 마이너스 6%예요. 그럼 뭐야? 하락이 지속된다는 거야, 이번 주도. 그쵸? 그러면 봐봐. 이번 주도 결과적으로 거래량 없이 주가가 계속 뺄 거라는 말이야. 근데 이게 빼는 게 이 정도까지는 이제 제가 봤을 때 안 빠질 가능성이 높아요. 여기서 주가를 뺀다 하더라도 거래량이 이렇게 죽는다는 게 꼭 주가를 빼야만 죽나요? 아니죠. 주가 뺄 만큼 빼고 뭐야? 그냥 여기서 옆으로 기어. 이것도 충분히 주가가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는 게 거래량이 아마 최저로 찍힐 가능성이 높고, 여기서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는 건 추세 전환 시도가 나오냐는 거예요. 추세 전환 시도가. 그쵸? 예를 들어서 좋은 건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오늘 뭐 이제 월요일, 그리고 이제 오늘 뭐 화요일이죠. 뭐 수목금 3일이 남았어. 그러면 수목금 3일 중에서 이렇게까지 큰 장대 양봉을 기대하지 않더라도 뭐 이렇게 그냥 깔끔한 말 그대로 매도세에서 매수세 우위로 바뀌는 그러한 흐름만 나와준다 하더라도 이게 뭡니까? 추세전환 시도를 하는 거예요. 그 흐름을 봐야 돼. 그럼 우리가 첫 번째로 기대해야 될 건 뭐예요? 일단 이번 주에 종가가, 그쵸? 종가, 이게 지금 뭐 장중이 아니에요. 결과적으로 이 종가가 양봉으로 끝난다. 그쵸? 그것도 뭐야? 깔끔한 양봉. 한마디로 뭐야? 갭하락으로 해서 양봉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냥 시가가 최소 보합권 0% 이상부터 시작해서 양봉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종가가 이제 양봉으로 끝난다라는 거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는 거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일단 우리가 21선을 지금 기대하기는 너무 어려워요. 21선을 기대하기는 너무 어렵기 때문에 당장 단기 이평선이 5일선, 이 5일선 부분이 하락이 멈추고 횡보를 하는, 그쵸? 하락을 멈추고 횡보를 하거나 혹은 하락을 멈추고 상승으로 꺾이는 그 흐름을 기다려야 돼요. 그쵸? 그럼 두 번째는 뭐야? 5일선. 일단 이번 주 같은 경우는 딱 이거 두 개만 봅니다. 이거 두 개가 나온다? 그럼 뭡니까? 이거 추세 전환을 이제 시도를 하는 거예요. 시도를 하는 거지 추세 전환을 한 게 아니에요. 일단 시도를 해야 돼. 추세 전환 시도를 하고 거기서부터 저점에서 준비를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그런 내용들을 참고를 하시고 무턱대고 아무런 구간에서 이제 매수를 하지는 않기를 바랍니다. 제가 그러한 내용들도 사실상 어제 저번 주에 충분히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까지는 이변이 없는 한 무조건 빠진다. 결과적으로 이제 이변이 없는 한 무조건 빠졌죠. 그럼 여기서 또 이제 추가로 얘기를 할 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월봉까지 보면은 우리가 체크를 해볼 수가 있는 게, 얘가 월봉상 지금 이제 거래량이 뭐예요? 완전히 죽었어요. 그렇죠? 이게 뭐야? 완전히 이 월봉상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급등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윗꼬리 제외한 양봉 몸통, 양봉 몸통 모조리 뺐어요. 이거 뭐야? 말 그대로 상승폭을 모조리 반납하고 뭐야? 태초의 가격으로 돌아왔다라는 겁니다. 그쵸? 그 태초의 가격이 얘가 자세히 월봉상을 보면은 완전히 뭐예요? 다중바닥이에요. 다중바닥. 보면은 여기서 바닥 찍고 상승, 바닥 찍고 상승, 그쵸? 또 바닥 찍고 상승. 뭐야 이거? 완전히 바닥권에 인접한 이제 주가 위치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자리에서는 사실상 뭐 이제 이미 손실 중이라면 매도를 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이게 갑자기 뭐 유상증자를 때리거나 갑자기 뭐 거래 정지가 되지 않는 이상. 근데 아가방컴퍼니 같은 경우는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재무 상태가 나쁘지 않아요. 보면은 얘가 재무 상태가 어쨌든 간에 영업이익 3년 연속 흑자. <clears throat> 순이익 3년 연속 흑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에서는 매도를 굳이 해서 손절을 하지 마시고 오히려 뭐 추가 매수할 금액이 있으면 추가 매수 준비를 하세요. 이제 그러한 타점이 오면은 제가 알아서 이러한 구간에서 매수를 해라 라고 사인을 드릴 거고, 그리고 위에 고점이 뛰었을 때 이 자리 정도를 목표가로 가져가서 매도를 해라 라는 내용들을 아예 매수 사인 드릴 때부터 이러한 내용들을 공지를 드릴 겁니다. 자, 일단 제가 그렇게 드렸던 종목이 있죠. 그렇게 드렸던 종목이 있는데 웹캐시라는 종목을 제가 이제 그렇게 드렸었어요. 웹캐시를 보면은 지금 여러분 어떤 상황이에요? 고점을 찍고 주가가 미친듯이 급락을 했죠. 그쵸? 봐봐, 여기 주가가 여기 보면은 고점을 찍고 나서 미친듯이 급락을 했잖아. 지금 어떻게 보면 아가방 컴퍼니랑 똑같은 상황이잖아. 아가방 컴퍼니를 보면은 지금 아가방 컴퍼니 보면 얘가 주가가 미친듯이, 그죠? 여기 미친듯이 상승을 하고 주가가 미친듯이 빠진 구간이잖아요. 그죠? 이거를 웹캐시로 우리가 대응을 해보면 지금 뭐야? 주가 상황이 똑같잖아. 이때 웹캐시 같은 경우도 제가 저점 매수를 잡아드렸는데 제가 아마 이날 4월 16일 정도에 제가 잡아드렸어요. 4월 16일 정도에 이제 이러한 자리도 아니에요. 이제 자리가 제가 아마 11,300원에 매수하라고 합니다. 그쵸? 근데 다음날 뭐예요? 4월 17일 날 바로 저가 10,900원 체결이 돼요. 그리고 10,300원 밑으로는 안 빠질 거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저가 10,300원 밑으로 한 번도 안 빠지죠. 그리고 나서 제가 뭐라고요? 이거 18,000원에서 20,000원까지, 그쵸? 여기까지는 무조건 올라갈 거다. 이변이 없는 한 여기서 하단 가격은 지킬 거다. 근데 뭐예요? 저점 매수, 고점 매도 가격 정확하죠. 이러한 내용들이 그냥 얘기하는 게 아니라 웹캐시 보면 날짜 언제예요? 여기 찍혀있는 날짜 4월 16일입니다. 그쵸? 여기 아까 제가 4월 16일 날짜 4월 16일이죠. 이거를 만약에 제가 단순히 이렇게 이미지만 띄워놔. 그럼 이건 뭐야? 포토샵 조작될 수 있어요. 근데 이거 영상입니다. 재생되는 영상. 이건 뭐야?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거야. 텔레그램이나 문자처럼. 그쵸? 여기에 관련된 내용들을 제가 얘기합니다. 들어보세요. 나는 이거 매수 들어가 봐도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신규 매수든 그게 추가 매수든. 이러한 자리가 11,300원부터 어디 10,300원 구간이에요. 이러한 자리는 저는 이 매수를 하기에, 분할 매수를 하기에 1차적으로 굉장히 적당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뭐예요? 딱 이 가격 찍히고 더 안 빠지고 개급등하죠. 그런 식으로 제가 이 아가방컴퍼니 역시도 그러한 타점이 왔을 때 어느 정도 이제 이 매수 가격, 아까 웹캐시처럼 이 매수 가격을 말씀드리면서 아예 뭐 추가 매수 혹은 신규 매수 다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거예요. 추가 매수가 가능하면 추가 매수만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거고, 신규 매수가 가능하면 신규 매수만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거고, 둘 다 가능하면 둘 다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내용들은 010-3212-5248 이쪽으로 이제 아가방이라고 이제 문자를 주셔서 아가방 컴퍼니에 관련된 대응들 꼭 다 받으시고, 그리고 <coughs> 그리고 웹캐시 같은 경우 제가 여기서 목표가까지 얘기를 하죠. 들어볼게요. 돌파된다. 그럼 뭐예요? 여기 18,000원에서 20,000원 구간 이 자리를, 이 사이를 이제 뭐야? 2차 목표가로 가져가야 되는 자리죠. 그쵸? 결과적으로 맞아요, 안 맞아요? 맞죠? 2차 목표가. 그쵸? 여기 1차 목표가, 여기 2차 목표가, 결과적으로 같은 구간에서 똑같이 목표가가 찍혔어요. 그리고 급락이 나옵니다. 아가방 역시도 이러한 목표가까지도 제시를 해드릴 겁니다. 이러한 내용들은 이 목표가 같은 경우도 단순히 이제 뭐 얼마 뭐 대략적으로 이제 막 뭐 조금만 더 들고 가다 매도하세요, 이렇게 애매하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여기 웹캐시트처럼 아예 가격 구간을 말씀을 드릴 겁니다. 이러한 내용들은 구독자분들한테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천이서주식TV 제가 개인적으로 운영하고 있는데 5만 구독자가 될 때까지는 그러한 내용들을 서비스로 진행을 할 거고, 구독을 했다라고 해서 문자가 나가지 않아요. 구독을 했다라고 구독자 문자 인증을 010-315-5248로 아가방이라고 주시면 그러한 내용이 나가니까 이제 지금 010-316-5248로 아가방이라고 보내서 이 저점 매수 타점 그리고 고점 매도 타점 꼭 받아서 수익권 탈출 웹캐십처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제 두 가지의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매집주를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단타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자, 일단 매집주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서버일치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통 한 달에 두세 개 정도만 드려요. 왜냐면 이제 뭐 한 달에 종목을 막 5개, 10개 나가 전부 다 매매를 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식 비중과 현금 비중을 맞추기 위해서 한 달에 두세 개 정도만 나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 이러한 부분들은 제가 이제 구독자분들을 조금 이제 늘리기 위해서 진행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 지금 구독자가 16,000명 정도가 되는데 이 부분은 구독자가 이제 10만 구독자가 될 때까지는 제가 계속 이제 무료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일단 여기에 있는 종목들, 이거는 다 진짠가? 라는 의심이 들 수가 있는데 실제로 다 검색을 해보면 제가 영상에서 다 언급했던 종목들입니다. 이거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런 식으로. 그쵸? 이제 뭐 우리기술 투자, 뭐 펩트론, 뭐 블루엠텍, SG, 알테오젠 실제로 다 나갔던 종목이에요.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펩트론 같은 경우도 얘기를 하죠. 그쵸? 이 뭐라고 얘기하나요? 아마 이러한 구간에서 매수를 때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뭐야? 이런 자리에서 추세전환 시도가 나온다? 그럼 뭐야 이거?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때려야 되는 자리라는 거예요. 얘기를 하죠. 실질적으로 펩트론의 이 자리가 이제 어디였는지 보시면 딱 여기입니다. 여기. 근데 결과적으로 뭐예요? 이 가격대 전후에서 단기 지지가 나오고 급등이 됐어요. 알테오젠도 실제로 나갔던 종목이에요. 3월 27일 날 얘기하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블록딜 나왔을 때 이 노란 색깔 색칠한 부분까지 내려온다? 그러면 여기서는 무조건 종목이 없는 사람들은 신규 매수, 종목 위에서 평단 이 가격 위로 있는 사람들은 추가 매수를 때려야 될 자리입니다. 얘기를 하죠. 3월 27일 날 얘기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알테오젠이 3월 27일 날 이제 그 전에 아마 되게 불안했었던 분들이 많아요. 3월 27일이면 이제 여기거든요. 여기 3월 27일 여기. 그쵸? 누가 보더라도 추세가 이탈이잖아요. 근데 이러한 부분들 제가 어디서 매수를 하라고 얘기하나요? 정확하게 여기서부터 여기 이 가격대에 들어오면 그냥 신규 추가 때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실질적으로 주가가 이제 3월 27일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됐는지 보면은 3월 27일 보세요. 날짜가 급락이 나와요. 그쵸? 급락이 나오고 여기 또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그쵸? 떨어져요. 정확히 여기서 지지가 돼요. 보이시죠? 정확하게 어떻게? 딱 이 가격대. 여기까지 떨어질 거니까 기다리고 이 가격대오면 매수를 해라. 그죠? 실질적으로 어떻게 됐어요? 이 구간 지지받고 이렇게 계급등하는 상황이 와요. 정확하게 이 가격대 보면 16만 5천원, 7천원 전후이죠. 한마디로 여기서 얘기하는 부분이 이 매수가 진짜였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뭐 매도 같은 경우도 잡아드리는 게 에브리봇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2월 23일 날, 그쵸? 이제 47,000원에서 매도가 됐다라고 나오는데 에브리봇 보면은 상황이 하한가가 나왔거든요. 하한가. 그쵸? 하한가. 정확하게 하한가 나오기 전에 주가 흐름이 언제였는지 아세요? 딱 이거입니다. 이날 보시면 언제예요? 2월 23일. 그쵸? 그리고 여기 2월 25일. 누가 보더라도 더 급등할 것 같지만 다음날 하한가가 나와요. 이러한 내용들도 제가 여기서 얘기를 합니다. 2월 22일 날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럼 이런 자리는 어떤 자리죠? 매도 자리야. 매도 자리. 맞아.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자리예요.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자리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를 제가 장 끝나고 5시 12분에 찍습니다. 신고가는 지금이 아니다. 언제다? 내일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찍는 거죠. 실질적으로 에브리봇 2월 22일이에요. 다음날 신고가는 내일이라고 찍은 거죠. 장 끝나고 찍었으니까 다음날 매도, 그 다음날 하한가가 갑니다. 급락이 나와요. 매수만큼 중요한 게 뭐다? 매도라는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제가 되게 애매하게 얘기를 하진 않아요. 항상 매수를 해야 될 자리는 매수를 하세요. 매도를 해야 될 자리는 매도를 하세요. 그렇죠? 단순히 뭐 어떻게 애매하게 얘기하면서 그냥 니들이 알아서 판단해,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010-3212-5248, 내가 이러한 매집주를 정말 정확한 매수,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3212-5248로 이제 매집이라고 보내주셔서 이제 이러한 내용들을 꼭 다 받으시길 바래요.